동짓달 금요일에 온 오늘 같은 이런 신해일진 하얀 그 돼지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돈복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아주 멋진 그 풍수적인 배열이 되어줍니다. 신해일진은 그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강력한 그 물기운을 그 품고 있습니다. 천간에도 물, 지지에도 그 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풍수적으로 그 재물운과 그래서 그 밀접한 그 연관이 있습니다. 그 하얀 돼지날은 부와 그 번영 그리고 행운을 또 가득 불러들이기에 유리한 날입니다. 또 물기운이 그 풍부한 그 동짓달과 또 결합이 되면서 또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주무실 때 그 머리맡에 그 작은 그 생수병 하나를 두고 주무시게 되면 물론 그 물이 그 담겨진 그 생수병을 의미합니다. 이 물기운을 그 침실 가까이에 또 배치를 해둠으로써 또 재물운의 그 흐름을 몸과 또 연결시키는, 더 나아가서 그 몸으로 또 밤시간, 수면시간 동안 또 흡수시키는 그런 풍수적 배열로 또 그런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. 물기운의 그 축적과 그 재물 에너지를 또 동시에 그 활성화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동짓달은 그 음력이 또 한 해가 또 마무리되면서 또 새 기운이 시작이 되는 그런 전환점입니다. 또 섣달로 이어지는 그 가교 역할도 하게 됩니다. 물기운이 또 가장 왕성하게 그 작용을 하는 그 시기이기도 합니다. 이 시기에 물은 그 단순한 그 물의 흐름이 아닌 새로운 그 기운을 또 열어갈 수 있는 그 생명력을 의미합니다. 머리맡에 그 작은 그 생수병을 하나 그 놓고 주무시게 되면 동짓달의 그 물기운과 또 개인의 그 기운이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. 잠자리는 그 풍수적으로 또 가장 개인적인 공간을 의미합니다. 또 하루의 그 기운을 정리를 하고 다음 날의 그 운을 준비하는 그 장소가 돼줍니다. 이런 그 잠자리에 그 작은 생수병을 이런 날 그 두고 주무시게 되면 물의 그 안정성과 그 유연함을 통해서 그 불안정한 그 에너지를 또 정화를 하게 됩니다. 신해일진 이 하얀 돼지날은 그래서 그 물과 금의 그 조화가 또 극대화될 수 있죠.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 금요일 주무실 때요, 머리맡에 그 작은 생수병 하나를 두고 주무시는 이런 또 간단한 또 풍수 배열로 밤시간 또 집안으로 그 하얀 돼지날 그 재수를 암시하는 이런 돼지날 재물의 그 에너지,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